안녕하세요. 대한중앙 시사분석 담당 정연구원입니다. 60년 전 자신을 성폭행했던 남성의 혀를 깨물어 절단시킨 최말자 씨가 최근 재심을 다시 청구하였습니다. 당시 법원의 판결이 어떠했길래 최말자 씨가 이토록 오랫동안 고통을 겪었는지 해당 사건의 경위와 정당방어의 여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964년 경남 김해의 한 마을에 살던 당시 18세 최말자 씨는 자신을 성폭행하려던 남성의 혀를 깨물어 약 1.5cm를 절단시킨 사건이 발생하였습니다. 성폭행이 일어난 지 며칠 뒤 가해자인 노 씨는 최 씨의 집으로 찾아와 최 씨의 가족들에게 자신의 혀가 절단된 대한 보상을 요구하였습니다. 이에 최 씨의 가족들은 특수주거침입의 혐의 그리고 특수협박의 혐의를 적용하여 고소하였고 노 씨 또한 최 씨를 중상해죄로 맞고소하였습니다. 당시 최 씨는 자신의 행위가 성폭행에 저항한 정당방위였음을 주장하였습니다. 그러나 법원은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고 오히려 최 씨를 구속하였습니다. 결국 가해자인 노 씨는 강간 미수 혐의가 아닌 특수주거침입의 혐의 그리고 특수협박의 혐의만을 적용받아 징역 6개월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은 반면 피해자인 최 씨는 중상해죄가 적용되어 징역 10개월에 집행유예 2년이라는 더 무거운 형벌을 적용받았습니다. 약 56년의 시간이 지난 후 자신의 사건에 대한 판결문을 처음 본 최 씨는 해당 사건이 부당하다는 생각을 하였고 2020년 법원에 재심 청구서를 제출하였습니다. 결국 2024년 대법원은 최 씨가 주장한 불법 구금 및 자백 강요 등의 재심 청구 사유가 신빙성이 있다고 판결하였습니다. 당시 부산고법의 판결을 파기하였고 다시 사건을 심리하도록 환송하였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해당 사건의 중점이 되고 있는 정당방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당방위는 부당한 행위, 부당한 침해에 대한 방어적 행위로 정의되고 있습니다. 형법 21조에서는 정당방위 요건을 총 3가지로 정리하고 있습니다. 첫째, 현재적이고 부당한 공격이 있을 것. 둘째, 해당 공격에 대한 방어가 필수 불가결할 것. 세 번째, 사회적 상당성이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방어 행위는 침해 행위에 비해서 지나치지 않아야 한다라는 특성을 가지고 있으며 피해자의 방어 행위가 지나칠 경우 과잉 방어로 판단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정당 방위가 인정될 경우 단순히 수비적인 행위로서의 정당 방위뿐만 아니라 적극적인 반격 또한 정당 방위의 일부분으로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정당 방위가 인정될 경우에는 더 이상 법적 책임을 지지 않아도 됩니다. 당시 피해자의 주장을 믿지 않고 가해자의 주장만 신빙성 있게 여겼던 재판과 수사는 사회적 편견의 산물이었습니다. 이번 재심은 피해자의 권리를 다시 구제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사법부가 이전에 만들어냈던 잘못된 재판과 그 결과에 대해서 다시 반성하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피해자들이 신체의 자유와 생명권을 보호받기 위해서 진정한 권리를 행사할 수 있기를 간절히 희망합니다.